이 대인데 뭐 힐러야 힐러는.
내가 세계수 나무 뽑아 놓을 테니까 나무 근처에서 와리가리 해요. 와, 내가 나무를 제 근처에 뽑을게요.
오케이.
저 불, 불덩이. 불덩이한테 붙어.
오케이.
지금 붙어, 붙어, 붙어.
오, 야, 많다, 많다.
불덩이한테 붙어.
꺼, 꺼, 꺼. 야, 나 어딨어?
오케이.
없어졌어, 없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당하지 마.
나 어딨어?
여기 있네, 거기 있네.
Nice, nice, nice. 야, 미쳤다.
일로. 나무 근처, 나무 근처.
어, 나 다 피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어, 제 순간이동 있는데?
아, 쟤도 있어. 우리도 있어, 우리도 있어. 힐 들어감, 힐 들어감. Healer, heal, heal, heal 근처. 잘한다, 잘한다. 일로 도와주셈, 도와주셈. 힐 들어감.
야, 이 잡아!
그렇지! 뚝배기!
그렇지, 제발! 아, 너무 많다.
자, 힐 들어간다, 힐 들어간다.
얘, 얘 궁 썼다, 얘 궁 썼다.
궁 썼네. 죽었다, 너는 이제. 우리도 궁 찾아.
나도 썼다, 나도 썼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얘 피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힐 넣고, 오케이.
좀 잡아봐, 잡아봐.
야, 차, 바람의 장막. 어, 기절 들어왔죠? Nice shot!
어, 잠깐만. 아, 이 캐치로다. 이런 중요한 궁 쓸 때 나가네.
<laughs> 엠브이피.
궁 딱 쓰는데 캐치로 나가버렸네. 아, 이거 참.
아데드. 어, 나 겁나 잘하는데?
아, 힘들다. 어, 천내기가 끝나면 자신과 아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간다.
아, 이거 힐러 괜찮네. 누가, 누가 안 괜찮댔어.
내가.
어, 힐러 재밌다. 갓겜이다. 이거 삼 대 삼 하면 진짜 재밌겠다.
와, 이게 보니까 이거 누르, 누르는 거, 이거 중첩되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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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갱이, 빨갱이부터.
Go! Go!
좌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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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빨 죽여, 좌빨. 그렇지. 스턴 들어갔어, 스턴 들어갔어. 좌빨부터, 좌빨.
방에 넣었어, 방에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
어딨어, 이놈?
자, 자, 힐 받으면서, 힐 받으면서. 힐 받으면서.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오케이, 빨갱이, 빨.
어딨어, 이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일로 와요, 배민이. 힐, 힐 들어가.
왔어, 왔어, 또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힐, 그렇지.
두 대! 어디 갔어, 이놈? 야, 이놈 새끼야! 이 자식이 자꾸 도망치네.
오케이, 그 다음.
잡았다.
피 채워야 돼, 피 채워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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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줄게, 힐 줄게. 오케이, 오케이.
피쳤어, 피쳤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이놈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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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궁 들어간다.
뛰어고, 뛰어고.
궁 들어가고.
야, 이 천내기, 천내기.
힐 들어가고.
야, 이 죽여라!
그렇지.
죽어라, 이놈 새끼야!
<laughs>
죽어라, 좀! 어이구.
개 시끄러워.
아유, 쉽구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쉽네, 쉬워.
재밌네. 이거 바로 역전 나왔죠?
어, 게임 재밌는데, 이거?
어.
잘 만든네, 잘 만드네. 이거 뭐야? 최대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추가 기력 응징합니다.
오케이.
그래? 오케이, 이걸로 정했어.
오케이.
갑시다.
<laughs> 게임 잘 만들었네, 이거.
어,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갑시다. 빨간 놈, 빨갱이부터 조져야 돼요. 빨갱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이거 자빨놈 이거 <laughs> 어딨어?
알죠, 알죠.
여기 있네. 자빨.
아, 이 새끼야!
자빨. <laughs> 자빨 힐 들어간다. 자빨 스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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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아, 뛰어!
자, 자, 우리 계속 힐 들어오고. 어, 조심 조심 조심.
어허이, 어허이, 떴다, 떴다, 떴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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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힐 들어가고 힐 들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놓쳤다.
오케이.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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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이거 뭐야? 힐 들어갔고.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박살 냈어! 박살! 이놈 새끼야! 어딨어, 이놈이?
어, 괜찮 괜찮 괜찮. 침묵 침묵 기절. 자,
아우, 놓쳤다!
괜찮 괜찮. 그렇지.
한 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궁, 궁 간다. 궁 들어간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궁 간다! 어이, 놓쳤다.
괜찮. 일 대일로 이겨.
오, 조졌다, 조졌다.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일 대 일 대 일 대. 어어
아, 궁 맞았어, 궁 맞았어, 궁 맞았어. 피하고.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이겨야 됨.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laughs> 뭐, 궁 채우셈 궁 채우셈. 중앙 뚝배기 먹으러 간다.
조졌다!
중앙 뚝배기. 아, 이거 아니 이걸 왜 줘? <laughs> 이걸.
야, 이씨. 잘하네.
아니 이걸 왜 줘? 피도 많았는데.
저놈이, 저놈이 잘하네. 잘하네. 아, 뚝배기 장난 아니네. 그거 먼저 죽으면 어떡합니까, 힐러가.
<laughs> 아니 힐러가 잡히지. 그러면은 딜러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미쳐버리겠네.
이거 뭐야?
어허 참.
천상의 일격?
아 참.
와우.
뚝배기 잡으러 갑시다. 저거 빨갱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예, 여러분들 스팀 무료 게임입니다. 일로 일로. 빨갱이부터 빨갱이.
왔어, 왔어!
나 좀 사람 살려.
오케이, 오케이, 기절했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왜 또 자꾸 혼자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살아, 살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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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다 죽어, 다 죽여가, 다 죽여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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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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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얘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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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후 들어가. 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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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오브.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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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어, 얘 제가 잘하는 뚝배기가 잘하는데?
아, 오브 얘가 터뜨렸어. 괜찮아 괜찮아. 힐러 우린 힐러 있잖아.
어디? 어, 야, 이거 피해?
오케이 오케이. 또 또 또 힐이야 또 힐이야.
아, 잠깐만, 쟤 죽는다.
궁 써 궁 써. 왜 안 왜 안 죽냐 얘.
썼어, 썼어. 얘 왜 안 죽냐?
와
아, 미친. 야, 얘 너무 잘한다.
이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우리가 기력 더 많아.
못 이겨, 못 이겨. 제가 다, 내가 더 잘해, 제가 더 잘해.
뚝배기 깨 뚝배기 저거 깨 저거 깨 저거 깨. 그렇지 그 깨 깨 깨 깨 깨 깨. 아
야, 깨, 아, 야, 제가, 제가, 제가 깼다. 쟤는 궁이 계속 있냐?
저거 깨면 궁게이지 차요 저거.
조져라. 조졌어. 졌어, 졌어. 어허이. 잠깐만요. 어, 야, 왜 줄어드냐, 이거. 어, 자기장, 자기장.
<laughs> 아 미치겠네.
뚝배기 좀 하네.
베미님이 궁 캔슬 한다는데?
거짓말하지 마.
<laughs> 궁 두 번 누르면 캔슬 된다는데?
음.
아 이걸 지네.
그럼 나 얘 하면 안 되겠다. 얘 하면 안 되겠다.
난 여러 번 누른단 말이야.
하, 이걸 저. 근데 이거 재밌는데? 할만한데?
음, 제법인데?
아, 아까부라.
아, 너무 어렵다.
보자. 이게 스킬을, 스킬이 너무 빨리, 쿨이, 스킬은 많은데 쿨이 빨리 도니까 뭘 써야 될지 모르겠네.
음.
보자. 일단 Q 돌려놓고 보십시오.
돌려놨어. 돌려놨어.
기절 상태를 만든다.
이거를 잘해야 되고, 근접 공격은 역습을 발동시키며, 음,
체력 회복시킨다.
F를 잘 써, Q를 잘 써야 되고,
딱콩. 튀면서 알까기.
둔화. Shift를 누른 채로 있으면 이엑스 기술로 표시돼. 이게 뭔 소리지?
네?
아, Shift 누르면 딴 기술이 생기네?
어디에?
그, 책, 뭐야, 스킬창에서 Shift 눌러보세요.
어? 그러네.
그럼 이게 스킬 바뀌나 봐. Shift 누르고 쓰면.
오.
아, 어쩐지 쟤가 너무 잘하더라. 내가, 내가 질 게 아니었는데 새로운 그게 있었네. 내가 딴 걸 맞았네.
어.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네.
아, 뭐 스킬이 몇 개야 그럼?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야? 덜 왔네, 덜 왔어.
근데 이건 게이지가 필요한 스킬이네. 시프트 누르면.
아, 잠깐만. 또 뚝배기 만날 것 같다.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어, 저건 게이지 필요한 거네.
이건 이 대 이 맵인가? 이 맵밖에 안 걸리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음, 그 주변에 저거 뚝배기 이거 똥 중간에 똥 동그란 거 있잖아요. 저걸 깨야 돼.
네. 오케이.
Nice meet you. 그리고 요거 힐. 요 주변에서 힐도 좀 받고. 어,
마지막에 저걸 두 번 타격하면 이거 발동. 이게 짱이야.
이거다. 이번엔 강속구.
어?
안 됐다.
좀 꺼라, 나 좀 꺼라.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쟤네 이번에 둘 다 딜러 같은데?
어, 그러네.
누구, 누구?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근처에 하나.
누구?
빨개. 그렇지, 빨개.
피하고! 야! 어디 갔어? 이 자식이.
자, 스턴 들어간다.
쳐내고, 쳐내고.
그렇지.
야, 이거! 얘는 안 된다, 안 된다.
아, 무난하다.
넌 안 돼.
무난해.
오, 나 기절.
자, 힐 들어간다. 오케이.
아하이, 이게 반사.
한 놈 보내고.
데미지 넣고. 어디야?
아, 괜찮아. 힐 들어간다, 힐 들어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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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죽어, 나 죽어.
괜찮아.
뛰어! 얘 어디 갔냐?
어, 궁, 궁 썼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 썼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잠깐만, 너무 들어간다. 좀만, 잠깐만, 잠깐 빼도 돼, 빼도 돼.
오케이.
우리 이거 뚝배기 깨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대 일이면 뭐, 이거 무난하게 이렇게 딱.
에이, 반사도 뭔지도 몰라, 이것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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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야!
나이스.
궁이다!
무난해, 무난해.
야, 자기장 있네.
이거 한 명 잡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So, have I proven my worth?
어?
아, 아, 튀었네.
강종했다.
아, 튀었어, 튀었어.
기권, 기권.
기권, 아, 딱 한 판 보면, 딱 해보면 알거든요.
음. 아, 이런 뭐야? 에이아이 아닌가?
딱 하나, 하나 남은 보면 알거든.
아, 한 명만 나갔네.
한 명만 나갔네? 지가 먼저 죽어놓고 나갔네?
응. 어? 뭐야?
어, 멈췄어. 아, 이게 참.
As you can see, I'm passing fair with the sword.
으이구, 으이구.
나가버렸네. 나가버렸어. 근성 없는 것들 지면서 배우는 거지, 참.
비겁하다. 비겁하다.
아유.
비겁해, 정말.
지면서 배워야지. 저 꼭 이기려고만 바득바득 달고 말이야.
맞아. 괜찮네, 이거. 우리 삼 대 삼 고?
고? 하실 분?
고? 허실 분, 이거 허실 분. 이거,
안녕.
이거 허실 디스코드 가능한, 가능한, 가능한 분.
자기 자, 자신이 처음 하는 게임도 충분히 엔딩 본다.
어.
어? 이거 와우 투기장 해봤다.
아니, 뉴, 아니, 뉴, 그냥 뉴비를 받는 게 안 나요?
와우 투기장 해봤다.
뉴비? 차라리. 근데 고인물보다.
아, 이거 뉴비밖에 없어요. 이거 해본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거 누가 합니까 이걸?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누가 합니까? 누가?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채팅 중지로 웬일로 이것도 이렇게 지원자 이렇게 많어. 그러면은 무료 게임이라서 역시 <laughs> 줄 엄청 서네. 자, 채팅 중지시키고.
자, 자신이 깔아놓고 자신이 깔아놓고 캠페인이 끝났다.
응. 오케이.
손으로 봅니다.
자, 캠페인 끝나신 분들에 한해서, 자, 초대받으실, 어, 초대받으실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신이 선착순, 선착순.
친구 추가받을 아이디, 스팀 아, 요 아바타 이름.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개빠르.
요, you guys are weak.
혼자임, 혼자.
<laughs> 혼자인데?
혼자, 혼자.
아, 예.
캠페인 끝난 분이 혼자임.
You guys. 아, 여기 있잖아. 님들 약해. 여기잖아. 오케이. 단 한 명.
화면 나갔다고요?
이거, 어, 무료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지금은 무료예요, 지금은. 친추 드렸습니다. 친추 받고. 천판 미만 뉴비를 쳐주냐고. 이거 고인물이. <laughs> 고인물이 있었네.
천판이요? 저희 지금 두 판 했는데요.
차, 이 창립 멤버는 또 뭐야, 이거. <laughs> 이 게임 창립 멤버가 다이아몬드 리그 삼 등급.
창립 멤버 뭐야? 개발자, 개발자요?
잠깐만, 혹시 개발자십니까?
창립 멤버 뭐 개발자 아닙니까?
이, 이건 뭐죠? 다이아몬드 리그 삼 등급? 이거 다이아몬드 리그가 있어, 이, 게, 이 게임 또.
요, 옆에 리그 있잖아요.
응. 어, 잠깐만, 나 일로 와줘 버렸다. 어, 베미, 베미님 초대해주고.
나는
아, 잠깐만, 우리 채널을 공방으로 옮깁시다. 베, 베미님.
아, 맞다.
공방 general go go.
갑시다.
음, 야캐님 이거 공방 제너럴로 오시면 되고요. 네, hi hi hi. 배틀라이트 게임 재밌네. 잘 만들었네.
어? 조졌다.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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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까? 아, 방송이 멈췄다길래.
방송?
아, 된다, 된다. 아닌가?
오케이. 나, 나 힐러 연습해야지.
반응이 없네, 이 사람들이.
하나라도 연습해서 잘해야 돼. 회원님 초대 보냈음.
아, 딜러 하면 안 됩니까?
아, 딜러 두 분이시다. 이거 힐러가 더 힘들어.
안녕하세요.
엄마 깜빡아.
아이고, 야캐님 어서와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 어디로 뭘로 갑니까?
저 뉴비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아, 모르신다고요?
딜러 원하는 포지션. 원하는 포지션.
저, 저 힐러, 힐러.
아, 내가 힐러 힐러. <laughs> 힐러 깍참 초대 드림.
초대.
받아봐요.
안줌, 안줌.
안 옴?
다시, 다시.
보류 중인 초대라는데?
에?
이게 뭐야?
이건가?
이수마 이거 제가 초대드림.
이건가? 오케이.
제가 님들 제가 초대드림.
어, 나 팔로워 있어.
에?
팔로워.
뭔 팔로워? 아, 팔로워?
아니네.
초대 받아요. 초대.
어?
지금 초대 보냄.
아데드 팔로워 세 명, 팔로잉 네 명. 잘 나가네?
무슨 팔로워? 이 게임?
이게, 예.
어. 아, 이거 이 힐러 해도 괜찮나? 일단 뭐 하고 싶은 걸 해봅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신 있는 거 합시다. 어. 난 이거 노루. 노루 약해요.
정말 환장하려고 그러시구만.
노루 강해요.
히오스의 배그에 페이스북을 섞어놨다.
<laughs> 페이스북 팔로워까지. like도 들어오겠네.
이런 혼종이 또,
굉장히 욕심쟁이네, 욕심쟁이.
그러니까 이거 완전 벤치마킹 장난 아니네 이거.
아, 걸러 먹었네, 이거.
이 게임. <laughs> 다 뺏겼네. 다 뺏겼어. <clears throat> 자, 준비됐으면 레디 하시고 지금 큐 돌리고 있는 건가? 잠깐만, 이거 심지어 앵그리버드도 썼거든데 내 머리 위에. <laughs>
아!
어, 잡혔다.
야, 이놈들 잡혔다.
갓겜이다.
됐어. 됐다, 됐다.
야, 어, 갓게임이네.
이거, 이거 그 롤보다 빨리 잡히는 것 같은데?
오버, 그러니까 이거 <laughs> 오버워치도 이 분 걸리는데.
<laughs> 롤- 롤보다 빨리 잡히는데?
오, 흥겜이네 이거. 완전 흥겜 갓게임이네.
Good, good. 어, 사, 이거 살까? <laughs> 고민되네.
<laughs> 미친.
아, 미치겠네.
고민되네.
Hello.
Pleasure's all yours.
야, 이거 세 명이면 복잡다.
Nice to meet you.
저 처음 보는 몬스터가 있는데요, 중간에.
어, 이거 세 처음 보는 몬스터.
근데 힐러부터, 세 번째 힐러. 저 노루, 노루부터.
오케이, 노루부터 조집시다.
오케이.
노루, 노루, 노루.
노루.
I'm ready, I'm ready.
와, 이거 중국 맵이다.
노루, 노루 잡아라.
Just follow my lead.
네. 자, 노루 조져야 됩니다.
Go, go!
어,
노루부터.
어딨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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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 뒤에, 노루 뒤에.
노루 저기 있다. 노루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노루부터, 노루부터, 노루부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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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뒤에.
노루부터!
오케이.
아, 일단 죽여, 일단 죽여요.
오케이, 오케이. 노루부터, 노루부터. 베미님 여기, 여기.
노루 어딨냐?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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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
노루 왜 뒤로 와 있냐?
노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노루 여기 있다. 힐 들어간다, 힐 들어간다. 노루, 노루.
야, 쟤네 왜 나 안 쳐? 날 쳐라!
아, 아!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어. 어, 궁 들어온다, 궁 들어온다, 궁 들어온다.
괜찮다, 괜찮다.
안 괜찮다, 안 괜찮다.
아, 뭐가 이렇게 아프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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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딜 너무 아프다, 이거.
와. 아.
야, 다 죽었어?
아, 다 죽음.
나도 죽었어. 야.
우리 딜러가 노루를 잘 못 잡네.
딜러가 혼자 있으니까 그렇지. 혼자 있으니까.
아니, 노루를 빨리 잡아야지 게임이 끝나지.
어? 노루가 자꾸 도망다니는데 어떻게 잡습니까? 혼자. 근접인데.
저기도 나를 조진다고, 노루를. 아,
안 되겠다. 잡아야 되니까 돌진으로 가자. 아니다.
처음 하니까 스킬을 모르겠어요.
아니, 저만 <laughs> 캐릭이에요?
그거는, 그거는 어쩔 수 없지.
일단, 일단 가까이 붙으면 튀어. 튀어요, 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까이 붙으면은,
노루한테 다 때려, 노루한테 다 때려박아요.
근데 스킬을 보고 피해야 돼, 이게 보니까. 그냥 피해, 가까이 붙는다고 튈 게 아니라. 자, 우리도 모이자, 모이자, 모이자. 자, 우리도 모여, 모여, 모여.
이거, 이거, 뒤에 검드네, 검드네.
괜찮아, 괜찮아.
검드네.
자, 자, 자.
노루, 노루, 노루.
노루, 노루. 나 죽어, 나 죽어.
노루 빨피, 노루 빨피.
나도 죽어. 노루도, 우리 노루 죽어. 우리 노루, 우리 노루.
어, 우리 노루, 우리 노루 안 돼, 우리 노루 안 돼.
야, 야, 노루 죽지 마, 노루 죽지 마.
우리 노루 살아야 돼.
우리 노루. 어, 우리 노루 죽어. 어, 아, 미쳤다.
안 돼.
얘 왜 이렇게 잘하냐? 고인물이네, 이거 완전.
어.
저쪽 노루 죽였어, 못 죽였어?
와, 미친.
데민이 어딨어요?
아니, 나 혼자 두 명을 막고 있는데.
아.
미치겠네.
데민이 나 죽어.
와, 어떻게 잡냐, 이거를, 혼자.
아니, 얘가 너무 잘한다, 얘. 칼드네.
아이씨, 미치겠다. 와, 아이고, 더럽게 잘 도망치네, 진짜.
어,
잠깐만요. 아, 아.
어, 잠깐만, 얘가 너무 잘하는데?
아.
혼자 막 무쌍하고 다닌대요.
응. 얘, 이, 이 중간에 있는 애가 나를 막 띄우고 막 공중에서 <laughs> 패고 얘는 막 연계기가 들어오는데?
나 두 명 잡고 있었는데요. 아, 공중에서 때려지나?
응.
아, 그래?
오, 얘 장난 아닌데?
아, 이거 미치겠네.
답은 날개바람이다. 파닥파닥.
자, 일 승만 합시다, 일 승만.
어, 한번 이깁시다. 그럼 모여서 우리 들어온 애들 잡자.
오케이.
쟤네도 뭐 어차피 저거니까 들어온 애부터 잡자. 어, 앞라인부터 녹이자.
앞라인부터 앞라인.
앞라인부터.
드론에 점사하긴 근데 우리 둘 다 힐러 아니야?
어, 괜찮아, 괜찮아. 제가 쟤네 딜 약하게 하는 패시브 있으니까. 뭐야, 뭐야, 뭐야. 일로 와, 뱀님 일로 와요.
어, 뭐야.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뱀님 일로 오라고. 어디가?
거기 왜 갔어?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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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우리 쪽 뭐야, 뭐야. 힐 들어가게.
뭐였어, 뭐였어?
아!
자, 요거, 요거, 배민이 요거. 얘를 잡아라니까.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응. 자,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세 개씩 부수고. 세 개씩 세... 오케이, 오케이. 우리 좋아, 좋다.
좋아요, 좋아, 좋아요.
우리 좋다.
됐어, 됐어.
자, 그렇지, 그렇지. 지금 좋다. 조합 좋다. 자, 힐.
짜식!
앞라인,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야블라부터, 알라부터.
넌 죽여버려!
오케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나이스, 나이스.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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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야! 반사, 반사! 얘 왜 안 죽냐?
와, 이거 궁, 얘 궁.
안 돼! 이기 같은데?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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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Heal, heal, heal. Heal 들어간다, 힐 들어간다.
어.
힐 들어간다, 힐 들어간다.
아, 한 대만, 한 대만.
자, 힐 들어간다.
한 대만 좀.
힐 받고, 힐 받고.
힐 받아, 힐.
야, 둠이다! 아이고야, 나 또 취소했다, 씨.
자, 힐, 힐.
예, 예, 예.
예, 예, 한 번, 한 번.
앞라인, 앞라인. 오케이.
나이스 샷.
잡았다, 잡았다.
이제 저, 저들 별거 없어.
자, 오케이, 오케이.
저들 별거 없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이긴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놈 씨, 야!
이거 노루, 노루, 노루 뒤, 노루 뒤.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야, 노루, 노루 어딨냐?
노루, 노루, 노루.
잡아라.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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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야, 따돌려, 따돌려, 따돌려.
날개바람, 날개바람, 날개바람.
둘러싸, 둘러싸.
나이스 샷.
아, 잘한다.
아, 우리 조합은 이렇게 가야 되겠다. 우리가 유지력이 좋네, 유지력이.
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솔직히 때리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허, 모르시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 안 되지.
모르시면 안 되지.
좋다.
그냥 막 누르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자.
응징으로. 천애기 재사용 시간 일. 오, 이거 괜찮다. 오케이. 갑시다. 이게 천애기지.
오케이.
오케이. 꺼, 꺼, 꺼.
좋아, 좋아, 좋아. 우리는 주, 중앙에서 세계수 잘 봐요. 우리 세계수. 상대 세계수 생기면은, 나무 생기면 나무 부셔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쪽은 그, 저기 뭐야. 제 빨고, 제 빼고, 제 빼고 못하니까 들어온, 들어온 애들 잡읍시다. 들어온 애들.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세계수 부수고, 세계수 부수고, 세계수 부수고.
나무 부셔, 나무 부셔, 나무 부시고.
오케이, 나무 부셨고. 나이스. 우리 피 많아, 피 많아. 자, 세계수 들어가고, 우리 세계수 지키고. 자, 힐 들어가고, 저기 세계수 부수고.
저기서 부셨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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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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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괜찮아, 괜찮아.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힐.
아이씨, 반사, 반사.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들어가. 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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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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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궁극기, 궁극기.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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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안
아!
아,
돼.
와, 나한테 너무 꼽힌다. 아, 이게 반사가 너무 중요하네. 잘하는데, 쟤네.
아, 안 돼.
안 돼.
이게, 쟤네, 쟤 묶고 있는 동안 뒤에서 프리 딜하는데, 그냥?
아, 안
안 돼.
어디까지 밀리는데?
돼.
와, 쟤 어떻게 저거 가지? 끼우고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
안 돼. <laughs> 안 돼.
아.
어, 바람의 장막, 바람의 장막.
죽음. 어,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 알고 싶다.
이거 나 알고 싶어가 아니라 <laughs> 두드려 맞아서 뜨는 거예요.
아니, 뜨고 딱 붙던데 또? 난 그게 안 돼. 어, 진짜 잘하네.
아, 베미님이 앞에서 튕기기만 잘 쓰면 이길 수 있어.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저기 근데 튕기기가 어려워요, 생각보다. 참, 저기 좀.
아, 빡세네.
엄청 빡센데요, 생각보다.
하, 힘드네. 다른 캐릭을 할까? 빡딜러를 할까? 빡딜러고 나발이고 캐릭이 <laughs> 캐릭이 여섯 개밖에
내, 내 캐릭터가, 내 캐릭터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캐릭이 몇 개 없어요.
없어. 제길.
질러, 씨. 질러버릴까?
제길 또 현질.
챔피언 육성시. 아, 아, 모르겠다.
아, 근접 캐릭 근데 제가 너무 좋다. 저 라이곤.
음. 나도 좋아.
라이곤 저기 너무 너무 사백인데.
나도 잘해. 나도 제법 해.
아, 아니면 나 이거 할까? 제이드 할까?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걸로 계속 연습해볼게요.
그거 오케이.
힐러로.
오케이, 그럼 원딜 해봅니다 저는. 얘가 뭐더라?
제이드 근데 거의 다 스킬이 기 모아서 해야 되고 막 그러잖아.
네. 맞아 맞아.
내가 앞에서 깝치는 동안 뒤에서 기 모아서 쏘, 쏴야 되겠네.
이거 은신캐인데 은신캐. 허, 힘들다.
아, 이거 근데 해봅시다. 갑시다.
아, 리그 해야 비슷한 사람끼리 만난다고요? 그럼 방금 좀 잘하더라니까.
리그로 가, 가나?
Go go go.
우리 도전자 리그.
오케이 오케이. Ready ready.
아니, 도전자, 도전자 리그. 그렇지. 갑시다. 오늘 쭉쭉 올라갑시다.
침묵을 잘 써야 되네. 침묵을.
아, 어려워, 어려워. 그러니까 스킬 쓸 때 스킬 끊고 띄우고 이런 걸 잘해요.
오,
오케이.
어, 큐 금방
도전자.
속도 진짜 빠르다.
잡히네.
오늘, 오늘 무료, 무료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가 보다.
근데 이거 저, 아, 우리 이거 조합을 탱, 힐, 딜 이 세 개 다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렇지.
저게 방금 제가 망치 들고 방패 들고 있던 놈 좋아 보이는데.
아니면 딜딜딜로 해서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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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먹어야 되나 보다.
쟤네 캐릭터들 겁나 세 보이는데요?
쟤네 캐릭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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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킹부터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은뿜뿜님이 쉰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이고, 뽕뽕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뽕뽕님 펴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뽕뽕님 고맙습니다. 오십 개 소중히 쓸게요. 감사합니다. 펴펴 펴펴 고맙습니다.
고고.
어, 내 스킬 왜 이렇게 많아?
그래!
왔어요, 왔어, 왔어.
어어!
벌써 왔어.
나 뭐야, 이거.
얘 죽여!
죽여야 돼요. 얘, 얘 잡아야 돼요.
나 두 명, 나 두 명, 나 지금 두 명. 뭐야 이거? 맵이 맵이 이상해 이거.
혜민이 형 어딨어?
나 두 명 맞고 있어, 두 명 맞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Heal, heal, heal.
필요 없나 우리?
아, 아.
아, 또 나갔다, 또 나갔다, 또 나갔다. 그래도 덩어리 덩어리 죽였어,
혜민이 일로, 일로, 일로.
나이스!
덩어리 죽였다.
어, 나이스, 나이스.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저기 백업, 백업. 힐러 도와줘야 돼, 힐러 도와줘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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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죽여.
잠깐, 잠깐.
지금 죽여. 나이스.
야, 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
걔만 잡으면 돼, 걔만 잡으면 돼. 나이스.
와.
잡았어! 야, 잡, 잡았네.
난이도 확 쉬워졌는데요, 갑자기?
아, 이거지.
아이, 나 캡처본 나가니까, 나, 나가, 나가니까 잘해지네.
어, 괜찮은데?
아, 캡처본 나가니까 엠브이피 먹어버렸네.
엠브이피. 피피에피.
아하이. 천상의 일격이 육, no no.
어, 이거다.
이거다.
따다단, 딴, 따다단. 오케이, 콤보 생겼다. 따다단.
자, 자, 갑시다.
갑시다.
고!
아까처럼 나는 그냥 힐러한테 붙는 거 때립니다. 탱커. 뱀님 알아서 오, 오래 살아줘야 돼.
나 그냥 앞에, 앞에 있으면 그냥 막, 그냥 뛰어오는 거 조심하고.
오케이, 오케이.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뛰었어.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요.
어, 어. 잠깐, 잠깐.
아.
죽었어? 죽었어?
안 돼! 뭐냐, 이거.
나도 하나 잡았어. 나도 하나 잡았어.
빨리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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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이고, 이 친구가 별로 잘하는 편 아니네, 이거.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어디 있어?
나이스.
그렇지!
다 보인다, 이 자식아.
샤케달마.
아, 두 분 다 잘하시는데요?
아, 이지, 이지. 아, 껌이죠, 이런 게임.
아, 그럼?
원하는 게임이 없지.
별거 없네.
원하는 게임이 없지요.
돌아, 돌아. 이번엔 뭐랄까. 이게 계속 중첩된다. 이거 찍는 특, 특징이, 특성이.
음.
그러면,
기쁨.
이번엔 비룡장으로 간다. <clears throat> 됐어.
그게 요거야, 요거야. 바로 고인물화 돼버리죠.
아, 엠브이피 저도 한번 먹었습니다, 여러분. 댕댕이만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 참, 좀 똑바로 보고 얘기를 하셔야지.
자, 저거 조심.
네.
나이스.
<clears throat>
어, 잠깐만, 나 혼자 있다. 나 혼자 있다. 나 혼자 있다.
베미님, 어, 어, 너무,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오, 네, 여기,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이쪽, 이쪽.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좀만 뒤로 빼요, 그냥.
뭐야, 이거 힐인가? 살려줘, 살려줘!
히히히.
야, 쟤 뭐야, 무적이야. 때리러 왔는데. 나해, 아사다, 따야, 아사다, 피하고, 야, 때리고, 피하고,
어, 슈퍼 완전 잘한다.
오케이, 하나 잡았고.
까하! 마무리!
죽었어?
Nice, nice,
나이스.
마무리!
nice. Wow.
오!
아사! 아, 잠깐만, 나 이 층 올라오겠다.
엄매 빡센 거.
잠깐만. 밑에 층 올라올라. 미치겠네.
<laughs>
아, 나, 나 오늘 왜 이렇게 신났냐.
아.
미치겠네.
어, 오늘 삼 승 나이스. 삼 전 삼 승.
아이, 별거 없네요.
발랐죠? 이지, 이지.
쉽죠? 도전자 리그에 있을 실력이 아니죠?
<laughs> 이거 뭐야? 삼 이거 뭐야? 리그 사 등급. 어, 등급이 있어, 이거.
아, 잠깐만.
음, 랭크 있네.
우리, 우리 브론즈 사도 아니고 도전자 사요, 그럼?
음. 그 다음은 삼이고, 이고, 일이고 이렇네.
아, 한참, 한참 걸리겠네.
오케이, 나 이거 캐야겠다. 어, 재밌는데, 이거?
어, 진짜 재밌다, 이거. 잘 만들었다.
<laughs> 게임 잘 만들었어. 그럼 무난하게. 어.
어. <laughs> 이게 빠르, 빨리 확 돌아가네, 게임이.
그러니까. 그거는 뭐, 힐러 맞아요? 이,
여기 힐러, 힐러, 힐러인 것 같아요.
왜 무시합니까, 지금? 예?
이거, 아, 그러니까 힐러보다 약간 서폿 느낌?
힐이 들어오고 있는데 왜 무시합니까?
이, 완전 퓨어 힐이 아니라. 그러니까 굳이, 어, 어, 서포터?
맞아요. 그냥 서포터예요, 서포터.
티오스로 치면 이런 캐릭 뭐 있지?
어? 와, 내가 다른 사람 계속 돌릴 수 있네?
뭔가 약간, 응, 돌릴 수 있음. 아, 힐러 자체가 그냥 원래 서포트이긴 하지. 아, 요거 좀 상자 좀 더 까고 싶은데 캐릭터 없나?
아, 또, 아, 또 안 잡힌다. 또 갑자기 또 rating 올라갔나 보다, 이거.
하여튼 아유.
아.
이거 친구 추가하면 뭐 챔피언 상자 한 개.